안녕하세요, 곰세입니다. 어제 문득 아무 생각 없이 유튜브 영상을 보다가 이런 버튼이 있었나 하고 무심코 눌러봤다가 깜짝 놀랐습니다. PC에서도 드디어 유튜브가 미니 플레이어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미니 플레이어가 뭐냐고요? 우리가 스마트폰에서 항상 보던 장면입니다. 어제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다가 이런저런 이제 모드를 만지다가 갑자기 못 보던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이건 뭐지? 하고 이렇게 무심코 눌렀습니다. 그랬더니 이런 미니 플레이어가 나타나는 겁니다. PC에 언제 이런 미니 플레이어가 생겼지? 하고 <laughs> 깜짝 놀라서 <laughs> 정보를 찾아보니까 9월 말경에 이 미니 플레이어가 나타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다시 돌아갈 때는 미니 플레이어에서 한번 클릭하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요. 미니 플레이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스마트폰처럼 하단에 미니 플레이어가 생기는 거죠. 평소에 유튜브를 통해서 음악 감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많이 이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유용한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는 PC에서 영상을 보려면 그 영상만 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영상을 틀어놓고도 이렇게 다른 작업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죠. 스마트폰처럼요. 정말 편리한 기능인데 이런 부분이 늦게라도 PC에도 이제 이렇게 적용이 됐다는 게 너무 좋네요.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사용하는 건 크롬 브라우저인데 크롬에서는 지원이 되는데 이제 다른 브라우저에서는 모양은 똑같이 나타나지만 다른 브라우저에서도 보면은 미니 플레이어 이 아이콘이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클릭을 해도 이렇게 플레이어가 생성이 되지는 않더라고요. 아직은 크롬에서만 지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람이 이렇게 무뎌도 되나 싶을 정도로 저도 어제 이걸 발견하고 깜짝 놀랐는데요. 아직 혹시 미니 플레이어 기능이 생긴 걸 모르고 계신 분들이라면 한번 사용해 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